50대 남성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밤에 화장실을 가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소변 줄기가 예전 같지 않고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느낌이 듭니다. 혹시 지금 이런 증상을 경험하고 계신가요? 이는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전립선에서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50세 이상 남성의 50%가 전립선 비대증을 경험하고 70세가 되면 이 비율이 70%까지 치솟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전립선암이 남성암 발생률 4위를 차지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올바른 식습관만으로도 이러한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7가지 식품은 단순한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전립선 보호 효과를 가진 천연 치료제입니다. 마지막에 공개할 7번째 식품은 특히 놀라울 것입니다. 1. 토마토 마이너스 자연이 준 전립선 치료제. 토마토의 빨간색 비밀은 바로 라이코펜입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전립선 세포를 보호하는 천연 방패막 역할을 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주 10회 이상 토마토를 섭취한 남성들의 전립선암 발생률이 45% 감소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익힌 토마토가 생토마토보다 5배 더 효과적이라는 점입니다. 토마토 소스, 토마토 주스, 심지어 케첩까지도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 오일과 함께 조리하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최대 300% 증가합니다. 잠깐, 여러분은 하루에 토마토를 얼마나 드시나요? 전립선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한 개 이상이 필요합니다. 2. 브로콜리 마이너스 전립선암 세포를 공격하는 십자화 채소. 브로콜리에 함유된 설포라판은 전립선암 세포의 성장을 직접 억제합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진은 설포라판이 전립선암 세포의 DNA 복구 메커니즘을 활성화시켜 암세포 자멸을 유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브로콜리를 생으로 먹거나 살짝 데쳐서 먹을 때 설포라판 함량이 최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과도한 가열은 이 귀중한 성분을 파괴합니다. 브로콜리와 함께 양배추, 케일, 콜리플라워도 같은 효과를 제공합니다. 3. 견과류 마이너스 오메가3와 아연의 보고. 호두, 아몬드, 브라질너트에는 전립선 건강에 필수적인 아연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아연 결핍은 전립선 비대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으며 정상적인 전립선 조직에는 다른 조직보다 10배 높은 아연 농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브라질너트 2개에는 하루 필요한 셀레늄의 100%가 들어있습니다. 셀레늄은 전립선암 위험을 63%까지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브라질너트는 하루 2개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과도한 셀레늄 섭취는 오히려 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4. 녹차 마이너스 동양의 전립선 보호 비법. 녹차의 카테킨, 특히 EGCG는 전립선 염증을 감소시키고 전립선 세포의 건강한 성장을 촉진합니다.
일본 남성들의 전립선암 발생률이 서구 남성들보다 현저히 낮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녹차 섭취 습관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3잔 이상의 녹차를 마시는 남성들은 전립선 비대증 위험이 30% 감소했습니다. 녹차는 뜨거운 물 80도에서 3분간 우려내야 카테킨 추출량이 최대가 됩니다. 끓는 물을 사용하면 쓴맛만 강해지고 유익한 성분은 파괴됩니다. 5. 석류 마이너스 전립선 젊음의 샘. 석류 주스는 전립선 특이항원 PSA 수치를 낮추는 놀라운 효과를 보입니다. UCLA 연구에서 전립선암 환자들이 석류 주스를 8온스씩 매일 마신 결과 PSA 배가 시간이 평균 15개월에서 54개월로 3배 이상 연장되었습니다. 석류의 엘라그산과 푸니칼라긴은 전립선 혈관 생성을 억제하여 암세포의 영양 공급을 차단합니다. 신선한 석류를 구하기 어렵다면 100% 석류 주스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분 함량을 고려하여 하루 200ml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6. 연어와 등푸른 생선 마이너스 오메가3의 항염 효과. 연어, 고등어, 정어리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전립선 염증을 현저히 감소시킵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의 대규모 연구에서 주 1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남성들의 전립선암 위험이 43% 감소했습니다. EPA와 DHA는 전립선 세포막의 유연성을 증가시켜 호르몬 균형을 개선합니다. 특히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DHT로 전환되는 것을 억제하여 전립선 비대를 예방합니다. 일주일에 최소 2회, 한 번에 100지 이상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7. 마늘 마이너스 가장 강력한 전립선 보호식품. 놀라운 마지막 식품은 바로 마늘입니다. 중국 국가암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가장 많이 섭취하는 그룹의 전립선암 발생률이 가장 적게 섭취하는 그룹보다 53% 낮았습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전립선 내 5-환원효소 활성을 억제하여 DHT 생성을 차단합니다. 이는 전립선 비대의 주요 원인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마늘을 으깨거나 다진 후 10분간 기다렸다가 조리하면 알리신 함량이 최대 10배까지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하루 생마늘 2-3쪽 또는 조리된 마늘 4-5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늘 냄새가 걱정된다면 파슬리나 사과를 함께 먹으면 냄새를 중화시킬 수 있습니다. 시너지 효과를 위한 황금 조합. 이 7가지 식품을 따로 먹는 것보다 조합해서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토마토와 브로콜리를 올리브 오일로 볶고 견과류를 곁들인 연어 샐러드를 만들어 보세요. 식사 후에는 녹차를 마시고 석류 주스를 간식으로 드시면 완벽합니다. 중요한 것은 일시적인 섭취가 아닌 지속적인 식습관 개선입니다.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해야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놓치면 안 되는 경고 신호. 다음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중간에 끊어짐, 밤에 3회 이상 화장실을 가게 됨, 소변을 본 후에도 시원하지 않은 느낌, 소변에 혈액이 섞여 나옴, 하복부나 회음부 통증이 지속됨. 이러한 증상들은 전립선 비대증이나 전립선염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지면 대부분 완치가 가능합니다. 전립선 건강은 남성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오늘 소개한 7가지 식품을 통해 여러분의 전립선을 평생 건강하게 지켜보세요. 건강한 식습관이 만드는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고 확실합니다. 건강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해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